네, 안녕하세요. 정샘의 3분 과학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원형 도선 주위의 자기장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직선 도선 주위에 자기장이 형성되듯이 전류가 흐르는 원형 도선 주위에도 자기장이 형성되는데요. 이때 자기장의 방향은 직선 도선에서의 자기장의 방향과 같은 방식으로 오른손의 엄지손가락을 전류의 방향으로 하여 도선을 감아줄 때 내 손가락의 방향이 자기장의 방향이 되는 것입니다. 또는 내 손가락의 방향을 전류의 방향으로 했다면 엄지손가락의 방향이 자기장의 방향이 되는 것입니다. 한편 전류가 흐르는 원형 도선 주위에 형성되는 자기장의 세기는 전류의 세기가 셀수록 크고 원형 도선의 반지름이 클수록 약해지죠. 또 원형 도선 안쪽의 자기장의 세기가 바깥쪽보다 세게 나타납니다. 이상으로 원형 도선 주위의 자기장에 대하여 알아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코일 주위의 자기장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이상은 정샘의 3분 과학이었습니다.